네, 오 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전하신 첫 번째 구체적인 말씀이기도 하고 또 산상수훈이라고 해서 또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시험을 받으시고 또 천국을 전파하시고 제자를 부르셨던 이 다음 가르침이 바로 이 산상수훈으로 연결되죠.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겠죠. 네, 구약의 약속을 성취하셨던 것, 그리고 천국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있고 새로운 삶의 규범을 말씀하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마태복음에 다섯 가지 가르침이 있는데요. 예수님의 가르침 다섯 가지가, 첫 번째가 산상수훈, 우리가 살펴볼 내용이죠. 두 번째가 제자를 파송한 장면, 십 장에 등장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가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러하 이러하다라고 비유로서 여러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그다음 네 번째가 천국 백성의 삶은 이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감람산에서 설교하시는 것이죠. 이게 이십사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등장합니다. 어쨌든 이 산상수훈은 가버나움의 어느 근처 산으로 추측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 장은 일 절부터 이 절은 소개를 하시고, 그다음에 삼 절부터 십이 절은 어, 서문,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은 율법으로, 율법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요. 그다음에 이십일 절부터 사십팔 절은 어, 구약의 율법을 벗어난 새로운 교훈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먼저 그 팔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복 있는으로 시작하는 이 복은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복, 뭐 잘 되는 것, 뭐 이런 현실적인 복이라기보다는 사실은 네, 종말론적인 성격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어, 종말 그때 얻게 될 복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현세의 복과는 좀 다르죠. 우리가 현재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살아가면 그러한 복을 천국에서 얻게 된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백성이 이러한 복을 얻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현재를 살아가면서 전혀 그러한 복이 없느냐? 네, 그건 또 아닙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미와 아직이라는 신학적인 용어가 좀 들어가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던 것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붙들므로 네, 새로운 천국의 백성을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로 이 세상에서 천국을 살아가게 되는 것과 동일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직 천국에 도착하지 않았죠. 현장에서도 살고 있고 또 미래에서도 살게 되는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이미와 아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것을 그러한 의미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에 받게 될 복이 바로 이 팔복인데, 또 현재에도 받을 수 있는 것이 이 팔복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어떨까요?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일 절은 먼저 제자들이 나아온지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 제자들은 열두 제자라기보다는 당시 조금 더 넓은 의미의 제자로 살펴볼 수 있어요. 누가복음 육 장 십칠 절을 비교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그 말씀을 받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듯이 예수님 또한 네, 그 모든 사역의 시작을 바로 이 산상수훈으로 시작하는 것으로 좀 비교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삼 절은 가난한 자다라고 말하는데 이 가난한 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가난보다는 좀 절대적인 가난, 그러니까 상대적인 가난이 아니라 절대적인 가난에 놓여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눈이 멀고 귀가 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네, 그런 사람이 누구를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가난한 자는 그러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여 예수님을 왕으로 또 메시아로 네, 모실 수밖에 없는 그러한 가난함을 말하는 거죠. 그렇게 섬기는 자는 천국이 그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사 절 애통하다라는 것은 이 애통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는 죄에 대한 깊은 슬픔을 가르칠 때 애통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비근한 예로 부모가 자식을 잃었을 때 아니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잃게 되었을 때 이것을 비교하죠. 여기서 또 위로는 곁에서 부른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오셔서 따뜻하게 위로해 준다라는 의미죠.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위로에 대해서 우리는 묵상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돈이 주는 위로, 또 명예가 주는 위로, 또 주변 사람들의 인정이 주는 위로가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위로는 우리를 결코 만족하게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는 위로는 우리를 풍성하게 하고 온전한 위로로 인도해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을 정리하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멀어져 버린 그 죄 때문에 얻게 되는 깊은 고통, 그 고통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주지 못하는 위로로서 위로해 준다라고 말합니다. 곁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곁에서 따뜻하게 다가오셔서 위로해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오 절은 온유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대상에 대한 온유는 일종의 허세가 아니죠. 그리고 악한 자를 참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더불어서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땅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우리는 이 성경에 등장하는 땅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땅과는 좀 개념이 다르다라는 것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이 땅은 일종의 고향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떠나서 가나안 땅을 기다렸던 것처럼 그 약속의 땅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곧 고향을 잊지 않는 것을 말하죠. 하나님의 백성은 땅에 대한 생각이 다르다라는 것, 이것은 곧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곧 하늘나라, 천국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죠. 칠 절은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를 통해서 결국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팔 절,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인데요. 예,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종말에 얻을, 인간이 얻을 최고의 영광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곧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에 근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구 절은 <clears throat> 화평케 한다라는데요. 여기 화평케라는 것은 샬롬이죠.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 평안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개인에게도 해당이 되지만 네, 국가나 단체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문제없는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은 개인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네, 국가의 관계에 있어서도 네, 샬롬, 평안의 관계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다른 사람을 하나님과 화해시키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예를 들면 복음으로써 네, 온 가정을 화평케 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복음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온 가정의 구성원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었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 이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십 절은 의를 위해 핍박받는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핍박받는다는 의미는 어, 그냥 어떤 고통이라기보다는 들짐승이 사냥꾼에게 쫓기는 듯한 그 급박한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그러한 급박한 삶에 놓여져 있다라는 것을 돌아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십일 절은 나를 인하여 라고 말하는데, 이거는 예수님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 그리스도인의 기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공의나 도덕이나 기타 여러, 거, 여러 가지 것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기준으로 삼고 그 기준대로 살다가 어, 어떤 고통이나 고난을 당하면 된, 당하면 네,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준은 바로 예수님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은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하늘에서 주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주겠다는 의미는 아니겠죠.
어떠한 침략도 빼앗음도 없는 확실한 또 확고한 바로 그것을 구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전에 있던 선지자는 뭐 예레미야나 스가랴나 뭐 기타 여러 가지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기타 여러 선지자들이 있는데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함으로 얻게 되었던 핍박을 말하는 거죠. 그리스도인 또한 그러한 핍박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이제 음, 이웃과 세상에 대한 삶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사명이죠. 그래서 이것은 어떤 윤리보다는 정체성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윤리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기보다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장면입니다. 소금은 맛을 가지고 있고 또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역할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버려지게 되는 겁니다. 빛도 마찬가지입니다. 빛이 빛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네, 그건 의미 없는 것이죠. 어떤 것을 밝히고 구별하고 확실하게 하고 보여주고 길을 제시할 때 빛이 사용됩니다. 근데 우리가 좀 유의해야 될 것은 소금이다, 빛이다 라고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고 선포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소금이 되도록 노력해라. 빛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노력해라. 어떤 윤리적인 의미라기보다는 너희는 소금이고 너희는 이미 빛이다. 그러니까 그러한 정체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가르치는 거죠. 반대로 말하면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네, 제대로 된 복음을 받아들이고 살지 못하는 삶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은 자기 희생과 봉사의 삶을 살게 되고요. 또 빛의 역할은 적극적인 노력과 사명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은 사람에게 밟혔다라는 뜻은 당시 이 소금이 채굴됐던 과정을 이해하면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지금이야 뭐 바다의 바닷물을 통해서 아니면 전기분해를 통해서 소금을 얻지만 당시는 어, 돌을 통해서 소금을 얻는 것이 다였습니다. 그래서 어, 돌을 가지고 와서 그 중에서 소금에 해당되는 부분만 정제하고 나머지는 이제 버리게 되겠죠. 네, 그와 같이 폐기물처럼 살게 된다, 버려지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사 절 빛도 마찬가지죠. 네, 무지를 밝히고 길을 제시하는데요. 이것은 음, 산 위에 있는 동네가 그것을 숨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빛은 빛의 역할을 당연하게 감당하게 될 것이고 이러한 빛은 숨겨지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산 위의 동네라는 것은 당시의 마을들이 산 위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했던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해가 뜨면 빛이 비춰지면 산 위의 동네부터 비춰지게 되겠죠.
그래서 십오 절 등불과 말 아래라고 말하는데요. 말 아래에서 말은 네, 당시에 그 가정에서 사용했던 계량기구입니다. 지금 우리로 비유하면 뒤주 같은 걸까요? 뒤주는 좀 작지만 큰 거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등불을 당연히 밝히면 그 등불을 켜놓고 뒤주를 덮어놓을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당연히 네, 그 불을 켜서 높은 곳에 두는 것처럼 그리스도인 또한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네, 이같이 비추게 하여 착한 행실을 보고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비추게 한다, 네, 착한 행실을 보게 한다, 또 영광을 돌리게 한다라고 말해요. 다 어, 능동태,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수동태, 어떤 것을 통해서 그렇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러한 상태가 된다, 이러한 정체성을 갖는다라는 의미죠. 자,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이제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과거의 율법이 온전하지 못하지만 그것은 온전하지 못한 것이라기보다는 네, 완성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다라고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패하는 것이 아니고 완성과 발전의 단계로 나아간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표를 갖고 있다는 것이에요. 지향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보기에는 부족하지만, 인간이 보기에는 뭔가 좀 연약해 보이지만 사실은 그것은 완벽한 건데 사람의 시각에, 인간의 시각에 제한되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네, 완벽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온전하심이란 뜻이죠. 우리 눈에는 그 지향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국 네, 그 완성에 가까워지게 되는 것이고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퍼즐의 일부라는 것이죠. 십칠 절에 율법이나 선지자라는 것은 어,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구약 성경을 말하는 겁니다. 율법이나 선지자. 그래서 이 선지자는 구체적으로 이 당시에 모세오경, 거기에 전기 후기 예언서를 가르치는 것이었어요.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유대교의 경전은 그 당시에 타나크라고 불려졌는데요. 이 토라와 네비임과 케투빔으로 나눠졌습니다. 토라는 말씀 그대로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더 구체적으로 해주셨던 말씀이란 뜻이고, 이제 네비임은 예언이란 뜻이에요. 선지자들이 그것을 받아서 예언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전기 예언과 후기 예언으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케투빔은 성문서죠. 어쨌든 이 토라, 네비임과 케투빔으로 나눠지는데 바로 이 선지자라는 것은 이 네비임을 가르칠 때 썼던 말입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라는 말은 그 당시에 좀 이렇게 많이 속담처럼 숙어처럼 사용했던 말로 이해하면 돼요. 이 말은 율법이 영원함을 말하는 일종의 숙어였습니다. 이십 절은 너희 의가 낫지 못하면 이라고 가르치는데요. 여기선 율법적인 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는 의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서기관은 당시에 법적인 문서를 맡았던 사람이고 이후에 어, 종교적인 의미가 없었다가 포로기 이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더 구체적으로 다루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성경을 직접 필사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들은 정확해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에 대해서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게 네, 그렇게 기록하고 또 그렇게 가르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은 네, 구별된 자라는 뜻으로 사람들과 구별된, 일반 사람들과 구별된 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순수하게 하나님 앞에 신앙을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다분히 좀 이상적인 신앙을 네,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 있어요. 앞서 서기관들과 좀 다르죠. 서기관들은 좀 현실적이고 좀 눈에 보이고 정확하고 좀 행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면 이 바리새인은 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바리새인들은 성경에 가르치지 않는 율법과 교훈을 좀 덧붙여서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십계명 이후에 어, 담겨 있는 십계명의 그 아래의 개념들로 많은 율법을 나누고 그 율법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주석들을 달아서 사람들에게 가르쳤죠. 그래서 어, 회개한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주님 앞에 금식해야 된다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그 단서들을 어, 가르쳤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사십팔 절은 그에 관련된 새로운 교훈들에 대해서 가르치는데요. 살인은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또 간음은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또 이혼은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 그리고 맹세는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 또 복수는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 또 이웃사랑은 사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가르칩니다. 그리고 어, 다음에 이십오 절의 송사는 이 송사 그리고 급히 사화하라라는 뜻은 어, 죄인으로서 확실히 갈려지기 전에, 큰 처벌을 받기 전에 예, 친구와 같이 예, 사화하라, 그러니까 용서하라, 아니면 화해해라, 모든 문제를 해결하라, 그런 의미에서 말하는 거죠. 우리가 소위 말해서 끝까지 간다라고 말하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그렇게 끝까지 가지 않도록 문제를 해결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은 간음에 대해서 말하죠. 이건 육체적인 범죄입니다. 그와 더불어 내면적인 욕망을 담고 있어요. 모든 남녀에게 해당되는 것이고 특별히 모세는 남자에게 해당되는 것으로 적용되었는데 예수님은 모든 남녀에게 해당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은 오른 눈과 오른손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예, 중요한 손이죠. 그러니까 유대적인 사고에 있어서의 오른손, 중요한 신체 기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십 절에도 등장하고 사무엘상 십일 장 이 절에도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오른손, 뭐 오른쪽 편, 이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유혹의 동기에 대해서 우리가 단호하게 끊어야 된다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어요. 삼십일 절은 이혼 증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혼 증서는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등장하는데요. 당시 모세 당시에 이혼 증서 없이 네, 이혼을 하는 경우가 꽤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당시에 어, 이혼을 당하게 되는 여자의 입장에서는 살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시 누군가와 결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야 되는데 이혼 정, 증서가 없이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이 부정한 상태로, 그러니까 잘못된, 드러내지 못한 어떤 범죄 때문에 이혼하게 됐다라는 그런 누명을 쓰게 됐어요. 그러니까 결혼도 못하게 되는, 그래서 결국은 죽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졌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혼당한 여자들의 인격과 지위를 위해서 이혼 증서를 써줘라 라고 이렇게 교훈합니다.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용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이혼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이혼을 당한 아내가 다른 남자에게 가게 하는 것은 결국 본처를 간음하게 하는 것과 같은 죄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당시 이혼 증서를 남발해서 그 남자가 면죄부를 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쳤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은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하죠. 네, 여기서 맹세하지 말라라는 것은 경솔하고 무책임한 맹세를 남발했던 당시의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나를 좀 믿어달라는 뜻에서 내가 하나님 걸고 이렇게 말한다, 이런 식으로 좀 남발했어요. 그래서 하늘을 근거로 하는 맹세는 하늘과 땅과 예루살렘, 그리고 머리에 해당하는 맹세는 생명에 해당되니까 절대 맹세하지 말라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은요, 복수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사실 어, 율법을 복, 율법은 복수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이 말씀이 이제 복수법으로 당시에 좀 오해할 수 있는 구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당했으니까 그만큼만 당해라. 일종의 그 가이드라인을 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더 복수하지 않도록, 네, 그렇게 선을 정해 놓는 건데, 어, 레위기 이십사 장 동해 보복법을 보다 보면 이제 이것을 오해하기 쉬워요. 그렇지만 말씀은 분명히 복수를 금지하도록 가르칩니다. 이걸 다른 의미로 보면 우리 마음속에 이 죄를 들여다볼 수 있는 한 예예요. 우리가 어떤 피해를 입으면 그것만큼 상대방에게 갚으면 직성이 풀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조금 더 해야 직성이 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네, 사람들은 그것을 복수법으로 금지해 놨습니다. 그만큼 네가 피해를 당한 만큼만 네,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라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말씀은 네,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삼십구 절에 악한 자를 정죄하지 말라라는 것을 읽다 보면 음, 마치 악을 방관해야 된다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것은 네, 한 번 더 확인해 드렸어요. 사십 절은 겉옷입니다. 겉옷. 겉옷은 저녁에 당시에 돌려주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네, 밤에 그것을 이불로 덮고 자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한 음, 옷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최소한의 옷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을 담보할 수 있는 최소한의 옷이었기 때문에 네, 그것은 어, 혹시 가져가더라도 저녁에는 다시 돌려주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사십삼 절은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라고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은 가르치고 있지만 그들을 용서하고 네, 사랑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당연히 유대인들은 이웃을 민족에 한정시켰습니다. 같은 민족이면 이웃이고 같은 민족이 아니면 이웃이 아니다라고 가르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핍박하는 자는 원수였습니다. 하나님을 핍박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미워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뜻이다라고까지 가르쳤어요. 그때 예수님은 물어보는 거죠. 누가 정말 너의 이웃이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들도 사랑하고 용서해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사십사 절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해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이라는 뜻은 말 그대로 완벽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네, 한번 정하신 것을 반드시 이룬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렇게 보면 지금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일종의 지향해야 될 목표인 겁니다. 하나님과 같이 온전하라라는 뜻은 어, 당시에는 불경죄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같이 온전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같이 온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곧 우리 인간이 지향해야 될 목표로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실패하고 좌절하고 죄를 짓는 인생이지만 예수님을 붙들고 하나님과 같이 온전하듯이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 인생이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